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분개 오백 제 백칠십일 번부터 백팔십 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칠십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유월 이십일 남촌 빌딩으로부터 보증금 천만 원 사무실 임차하고 대금 외상으로 했다. 보증금 낸 거니까 임차 보증금이 되겠죠. 거래처 남촌 빌딩을 잡아주시고 금액은 천만 원이 돼요. 외상이다. 대변에 미지급금이 되겠죠. 남촌 빌딩을 잡아주시고 천만 원이 되는 거겠죠. 자, 백칠십이 번 유월 이십일일 회사의 차량을 천오백만 원 취득, 취득세 사십오만 원, 기타 매입 부대비용 십오만 원, 보통예금 이체하였다. 차변에 차량 운반구. 취득 부대비용 가산하면 되죠. 천오백육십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이 되는 거죠. 백칠십삼 번 유월 이십이일 매출거래처인 지수포장의 파산으로 인해 외상매출금 백팔십만 원 회수 불가능하여 대손 처리되었다. 대손 발생일 직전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잔액은 삼십이만 원이다. 대손에 대한 분개죠. 대변에 외상매출금 감소시키고 지수포장이 되는 거죠. 자, 대손충당금이 삼십이만 원. 초과액이 대손상각비가 되겠죠. 백사십팔만 원이 되겠네요. 백칠십사 번 울산 중고나라에서 영업부 비품을 백십만 원 구입. 카드로, 하나카드로 결제하다. 차변에 비품이 되겠죠. 백십만 원이 되고 대변에 미지급금 하나카드 백십만 원. 백칠십오 번 유월 이십사일 김해남 씨로부터 장기투자 목적으로 투, 토지를 육백만 원은 당좌수표, 나머지 백만 원은 삼십 일 후에 지급하기로 하였다. 등기비용 취득세 십오만 원 현금 지급하였다. 이 문제는 계정 과목이 중요한데 토지가 아니에요. 투자 목적으로 토지를 구입하면 우리가 투자 부동산 계정 과목을 사용해야 되겠죠. 첫 번째는 계정 과목, 두 번째는 금액. 그러니까 칠백십오만 원이죠. 취득 부대비용 합쳐서.
당좌수표 발행하여 지급한 부분은 당좌예금. 백만 원은 삼십 일 후에 지급한다. 외상 미지급금. 김해남으로 거래처 잡아줘야 되겠죠. 나머지 현금이 되겠네요. 현금 십오만 원. 백칠십육 번 유월 이십오일 국제상사의 상품 오백만 원 매입. 대금은 계약금으로 기지급한 오십만 원 차감하고 나머지 잔액 일 개월 후에 지급하기로 하다. 상품 매입 시 운임 오만 원 당사가 부담하고 현금 지급. 차변에 상품 매입한 거니까 상품이고요. 첫 번째는 취득원가 물어봤죠. 오백만 원에다가 오만 원 매입 운임을 가산하죠. 취득 부대비용 가산해서 오백오만 원이 되겠어요. 자, 대변에 선급금이 있었죠. 선급금. 거래처 국제상사. 나머지 외상이니까 외상매입금이 되겠죠. 상품이니까 외상을 외상매입금 계정 과목 사용하는 거죠. 국제상사. 자, 금액은 사백오십만 원이 되고요. 오만 원 현금이 되겠죠. 현금 오만 원. 자, 이렇게 분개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백칠십칠 번. 유월 이십육일 서일기업에 대한 외상매출금 이백칠십만 원과 외상매입금 삼백팔십만 원 상계 처리. 나머지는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 그러니까 우리가 채무, 채권 채무 상계죠. 대변에 외상매출금. 거래처는 서일기업 이백칠십만 원. 차변에 외상매입금. 거래처 서일기업을 잡아줘야 되겠죠. 삼백팔십만 원. 대변에 나머지 당좌수표를 발행했다. 당좌예금이 되겠죠. 백칠십팔 번 유월 이십칠일 미납된 법인세 사백만 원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여 납부하다. 미납한 세금은 부채다. 자, 차변에 미지급 세금 사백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 사백만 원 되겠죠.
백칠십구. 유월 이십팔 일 영업부 사무실 인터넷 요금과 수도요금 삼만 원, 보통예금 이체. 인터넷 요금은 통신비, 영업부니까 당연히 판관비, 수도요금은 수도광열비, 판관비가 되고 삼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 팔만 원 되겠죠. 백팔십 번 유월 이십구 일 구글에 수출한 제품의 외상매출금이 보통예금 계좌에 원화로 입금되었다. 자, 외화 결제와 관련되어 있죠. 대변에 외상매출금. 거래처는 구글 잡아주시고 환율 한번 정리, 정리해 볼게요. 자, 얘는 삼천 달러 곱하기 오월 이십오 일 환율 천이백 원, 삼백육십만 원 되겠네요. 차변에는 이제 보통 예금이 되는 거죠. 보통 예금은 지금의 환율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삼천 달러 곱하기 천삼백 원, 삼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죠. 자, 대변에는 외환 차익으로 분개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백칠십일 번부터 백팔십 번까지의 거래의 분기였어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예. 내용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